아, 나, 나는 겁나 말을 듣지 않지. 됐나? 나 어떡하지? 총알이 없어. 왠지 총알을 줄것 같이 생겼는데, 여기서 안 주네요. 아, 여기 있다. 비밀이네? 잠깐만, 내가 뭐 바꾼 거야? 내가 뭘 바꿨죠? 아 괜찮아. 씨, <laughs> 깜짝 놀랐네. 씨. <laughs> 에라 모르겠다. 비밀을 줄려 고 그랬는데 왜? <웃음> 잠깐만. <웃음> 아니 비밀 비밀이 여기 어디 있었는데? 에라 킥슈터 버리고 레인저를 들, 들었어요? 아 몰라. 야, 이 게임 생각보다 낙사 데미지가 되게 크네요. 아싸, 탄약을 먹었습니다. 어디 있는지 알지도 못했던 그 탄약을. 이건 뭐지? 여기 올라가 볼까? 응, 라이플은 샷건이라 근데 전 진짜 샷건은 못 쓰겠어요. 비밀이다. 아싸. 조언을 외리 하딘이네요. 아 얘가 살인마야. 를 너무 심하게 구었다고 죽였대. 15살에 현상금이 걸렸어. 25년형을 선고받았는데 17년 만에 출소했대요. 사법 시험에 합격했다고? <laughs> 야. 야, 이거 너무 너무 파란만장하지 않아? 봤어요, 방금? 17년 동안 복역을 하고 나와서 그러니까 15살에 현상금이 걸리고 그다음에 1 7년동안 복역을 하고 나와서 사법시험에 합격하고 변호사가 됐는데 도박을 하다가 뒤통수에 총 맞고 죽었대 <웃음> <웃음> 뭐 한거니 너는 <laughs> 어, 뭐 저렇게 허무하다고 해야되나 저 인생은 무슨 인생이0저0 앞으로 있을 싸움원 10,000원. 1서튀어0원 네, 어, 음, 그러게. 도박을 너무 좋아했대요. 야, 이렇게 분위기가 어, 한바탕 미친 듯이 싸울 것 같은 느낌? Before I could test my metal against Harden, however, I would first need to dispatch. 아, 잠깐만요. 아니 왜 총알을 왜 바꾸는거야 진짜 총은 아, 아, 따가 따가 나 아, 쌍권총 싫다고 아 강제로 박혀 짜증나게 쌍권총 멋져요? 나 군대 잘 못쓰겠어 아, 원래도 쌍권총 되게 싫어했어요 다른 게임 할 때도 아, 아니, 폭죽은왜폭죽은왜 나온다고 환영해주는건가 생일이야? <laughs> 생일이라서 축하하고 있는거야? 게임이 이제 큐좀 쓰래? 아 나는 절대 말 듣지 않니다고 아니, 아 여기 어 아니, 아니, 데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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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니 아니, 아니, 야니 아니, 아니, 야 아 진짜 큐 누르라고 난리다 <laughs> 그죠? 큐를 누르라고 아예 대놓고 왼쪽이 깜빡거리고 있어 지금 큐를 안 누르면 혼낼 것 같은 느낌 게임이 짜증내고 있어 제발 좀 써달래 안쓸 거야 음, 이 게임 짜증나. 말, 시키는 대로 안할 거야. 물론 보스 전 빼고. 어우, 젠장. 어우, 젠장. 이건 아니지. 이건 아니죠. 여기도 한 마리 있어. 엇박라 아, 머리를 내놓아라. I think I already mentioned that I found Hardy in this very saloon. Hey, I'm not sure. I'm not sure. I'm not sure. I'm not sure. i u t e I'm not sure. I'm not sure. I'm not sure. I'm not sure. I'm not 가 소리 지른다 어? 잠깐만 방금 뭐가 있었는데? 넘어갈게요 네, 에임 보정? 에임 보정이 뭐야? 패드로 하면 보정 되지 않을까? 지금 키마라서 응 키마라서 보정은 없는 것 같아요 패드로 하면 보정 있겠죠? 아니라. 음. 제가 워낙에 헤드샷성에서는 <laughs> 그냥 겁나 못 쏘는데 헤드샷에만 막막막 막, 막 그래서 그렇다고 한다. 뭘려 들어가? c 머나아 on. I 이거 하다 보니까 그거 같아. 그 노리고만 있잖아. 놀이공원에 또 어디 있어? 아, 간만에 켰었는데 좀 나오지. <laughs> 아, 와 놀이공원에 그 이런 이런 놀이기구 있잖아요. 총 쏘는 거. 다시 나와. 응? 아, 너키 키만 아니야? 응. FPS는 어지간하면 패드 안 합니다. 지금도 이렇게 바람인데. 내가 이걸 패드로 하면 여러분 죽을 걸. 낑겼다. 총알좀주세요 아따가워. I was d but that was short-lived as a moment later i was facing down the fastest gun in the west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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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esley, i felt a bolt of adrenaline 아... maybe that was fear he was well known for his tricks, and I knew I'd need my own if I was ever to defeat him. 이걸 언제 on this 잘 모르겠어요. A 하고 뒤로 회피하라고? 회피했어요. 저기요? That man was faster than grease lightning. But being inebriated as he was, he didn't count his shots. And now he was at my mercy. What did not die? No, I said, Years later, after he was shot in the back of the saloon, just like this one. Anybody up for another beer? 맨날 60% 왔다 갔다. 아, 술 먹고 아주 그냥 진상을 피운 거네요. t h 도는 항상 6 3 65% 왔다 갔다요. 반은 맞고 반은 틀린 so 다 Personally, I'd like to hear some of your other a d v e n t u 인디언? 난 이제 인디언하고도 싸워야 돼? 크레이울프. Yes, 왜 외계인하고도 I 싸웠다, 싸웠다 그러지 아주? 모험남이 아주. s 맞춘 탄환의 90%가 머리에만 머리만 노려서 그래요. 그래, 이 울프. 얘좀 너무 뻥이 심해 응? 너무 심해 안, 막안 싸워본 상대가 없는데? 서부시대에 유명했던 사람이나 사람이랑은 다 싸우고 아파치족이랑도 싸우고 <목소리> 이거 제일 맞아요 외계인 남은 거아니에 외계인하고도 싸우는 거 아니에요? 오랜 시간 전저 멀고 먼 산맥 어딘가래

이러다 갑자기 또막 댐비는 거 아닐까요? 아니 외계 에 나올 것 같아. <laughs> 아니면 이 모든 게다 뻥이었습니다. 막 이렇게 끝나는 거 아니야? 고생은 있는 대로 다 시켜놓고. 어 짜증난다. 주인공은 지금 입만 털고 있는 거잖아. 고생은 내가 다 하는 거고. 뭔가 일도 불쌍하지 않아. 뛰어. 아, 뛰지도 못하네. 지금은. 아놔! Right oh no. 진짜 늑대다 <laughs> 슈발꾼? 왜 라이플은 맨날 서른발밖에 안주는데 나 60발까지 가질 <laughs> <받을> 수 있구만 <laughs> 나심세 승질 나기 시작했어요 주인공에 대해서 승질이 나기 시작했어요 어 뭐지? 아 그냥 나무구나 다또 헛소리하는 걸로 술 얻어먹고 있는 거예요? 뭐지 여긴? 아 새였구나 뭐지 저거? 뭔 새예요 저거? 아저 집으로 가야 돼? 다리가 다리가 할아버지가 어 내가 젊었을때 허풍 장난아니에요 지금 거의 100대1이야 얘 지금 아또 어디 또 어디 아 진짜 난왜 나, 나 인디언하고 싸워야되는데 아 아프다 아 에임속 에임이 너무 오래걸려서 자꾸 얻어맞고 있네. 응? 오늘 뭐먹었냐고요왜 오늘... 밥먹었는데요다고 아, 아, 맞았다. 된장된장이씨자 They saw me e f I saw them. 여기 있었죠? 그리고 여기서 누가 또뭘나나 총알 피해야 되는데 어디 갔지? 이게 다였나? 어라? a n 아따고 어디 어디? 미치겠다 인디언은 더안 보여. 있었어요? 얘네 자연이랑 너무 <웃음> 어우러지잖아. <웃음> 어? 안 그래도 시야가 안 좋은데 씨. <laughs> 이렇게 자연 친화적인 애들을. 저 권총 게이지가 다 차면 큐를 눌러서 집중 상태를 만들 수 있어요 그럼 시간이 느려져 어, 에임할 수 있는 시간이 더많아다 이건 뭐예요? 혹시? 아메리카 원주민이네요 음. 블라블라블라 아이고 죄송합니다 우와 잠깐만 스킬스킬스킬 스킬, 스킬, 스킬을 올리고 이건 뭐지? 연타에서 재장전 시간 단축 이거 별로 안 가지고 싶은데 그래도 이걸 해야 따른걸할수 있네요 전설적인 무기가 해제됐어요 세공된 유견발 권초 아니 나는 이거다 좋은 건가? 어딨어? 안보여, 얘네. 연타를 해서 재장전을 빠르게 안따다고 어딨어. 얘들 안보여. 보이... 어, 슛. 죄송합니다. 오. 와, 잠깐만. 나 이거. 와, 이씨. 죄송합니다. 아, 나, 네. 아, 죽었어. 대가 없어. 방금 언폐를 해가지고 숨었어 했는데. 야 설마. <laughs> 아, 체크포인트 왜 있당해? They saw me f I saw them. 응? 체크포인트 왜있당그좀 필요한데. and it crossed my mind that maybe this wasn't such a good idea. but now that the shooting has started, there was no backing down. 어머, 안 좋은 대로 때린 것 같긴 하지만, 뭐. 게임이 내가 살아지 여기서 또 뛰어오겠지? 누가 뛰어왔던 것 같은데 지금. 게임이 재밌어봐요? 재밌어봐요? 매그니피센트 세븐 봤어? 어머. 아, 뭐 여기 있었네 거기서 뛰어오는 거였구나? 음, 아! 적도 있다! 아까 여기서 두 명이 나한테 뛰어왔던 거네요 아, 진짜. 어! 아퍼! 뒤다 뒤! 어! 아퍼! 어디 있는 거야 얘네 왔다 그럼 스킬 맞다 이거 별 필요 없는데 뭐야 아이샤 놈 아, 뭐또 알을 연타를 하래. 귀찮게. 제 아까 얘, 예, 여기 있다가 죽었지. 아, 확실히 알을 연타하니까 빨리 되긴 하네요, 제정전이 어, 씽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음, 몸 괜찮아요. 많이 나았어요. 많이 나았어요 그래도 오늘 아직 너무 무리는 하지 않으려고. 근데 지금 열과 성의를 다해서 무리를 하고 있어. <laughs> 또어디는데아 얘는 안 보여. <laughs> 야이 자연과 어우러져 있는 인디언들 위장 능력이 너무 대단한 거 아닙니까? 보여요? 아, 또 어디 있는데? 아, oh 죄송합니다. 죽다 죽겠어 와아 안보여 여기 어딘데? <laughs> 미치겠다 어디 응? 아니 나한테도 위장능력을 좀 주든가 안보 음. 아, 어, 아따그라 어디? 총알은 날라오는데 아, I admit to having some regrets about going after. But then again, I got a lot of those. Okay. Oh. 멀리서 미묘한 픽셀의 움직임. <laughs> 내 눈이라고요, 나의 이 내가 그게 보이겠어요? 어? 응? 나의 암남의 시야각으로 보일까? 아! <laughs> 시력 검사 게니 <캔. 웃음> 아, 몰라. 근데 이게 지금 내가 아파치. 음, 인디언들하고 싸우고 있는 거라서, 보호색 장난 아닙니다. <laughs> 아, 닥터 코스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동체 시력 강화? 문제는 제가 그렇게 강화가 되지 않아요. 음. 아니, 잘 살고 있는데 인디언들을 왜잡으려는 거야? 아니, 왜안 맞지? 네, 어서 오세요. 반갑습니다. 아, 저기 있다. 나무 때문에... 아, 이씨 아이씨. 잠깐만. 얘또안 보여. <laughs> 하, 미치겠다. 얘들이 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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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나빛 아니면 헤드그아갑 깜짝이야! <목소리> 제발 제발 아까 체크 페인트... 떴죠? 합니다 나 방금 도끼 맞아서 죽은 거예요 이럴 땐 샷건이 짱이구나 나그 와중에 에임해서 쏘다가 도끼 맞아 죽었네 우리야, 어, 여기 분위기 왜 이래? 동굴을 수색하래요. 여기 나 대빵 나쁜 놈 같은데, 멀쩡하게 잘 살고 있는 인디언 부족이 덮쳐가지고, 음, 마치 나 아주 나쁜 짓을 하고 있는 느낌? 우리인가? 어 더, 어디 어디.